또, 또, 똥똥. 우리 로똥똥이 이제 일곱 살 되는 건가? 어, 이렇게 벌써 우리 Lotto 또 연세가 일곱 살이세요? 언제 그렇게 나이를 드셨어요? 엄마 뽀뽀뽀 좀 해줘. 뽀뽀뽀. 엄마 뽀뽀뽀. 다른 애기들 다 하는데 우리 Lotto만 안 해. 엄마한테 뽀를. Lotto는 엄마가 싫어? 응? 엄마 뽀뽀뽀. 뽀뽀뽀 한번 해봐. 네가 해야지 네가. 우리 Lotto가 엄마 뽀 한번 해봐. 입이 실렁실렁. 엄마 뽀뽀 하자는데. 엄마 뽀. 뽀 하지 마. 응? 뽀 안 할 거야? 엄마 뽀뽀 한 번만 해줘봐. 싫어. 왜 싫을까? 응? 뭐 엄마 손 한 번 줘봐. 엄마 손. 엄마 손. 똑바로 줘야지. 손. 줄 거야 말 거야? 옳지. 손 줬어. 근데 빠이빠이브. 빠이빠이브. 빠이빠이브 똑바로 해. 빠이빠이브. 옳지. 잘했어요. <laughs> 엄마 한 번만 뽀, 뽀 한 번만. 싫어. 아, 고집통. 고집통. 엄마 얼굴이 건건찝찌름하지? 응? 응. 뽀뽀뽀. 우리 네네 엄마 뽀뽀뽀. 뽀뽀뽀. 응. 그래 그래 그래. 어휴. 우리 네네는 엄마를 이렇게 많이 사랑하는구나. 그래서 뽀뽀. <laughs> 뽀뽀뽀뽀뽀. 뽀뽀뽀뽀뽀. 잼찌부리. 잼찌부리는 엄마를 사랑할까? 사랑 안 할까? 어? 잼찌부리는 사랑할까? 어? 엄마를 사랑할까? 사랑을 안 할까? <laughs> 아이고 이렇게 사랑해. 애기 떨고 사랑해. 어? 우리 잼잼이는? 잼잼이는 엄마를 사랑해. 어구 어구 사랑해. 어구 그랬어. 어구 어구 이렇게 애교까지 떨어. <laughs> 알았어, 너도 할게. 기다려. 우리 우리 하나도 기다려. 자, 잼잼이 엄마 어떻게 사랑하는 거야?
아유, 서로 핥아주려고 난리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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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지네들끼리 사랑한대. <laughs> 아유, 우리 하나 엄마 사랑해? 어떻게 사랑해? 응, 그렇게 그래서, 음, 그거 그렇게 사랑해. 그렇게 사랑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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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사랑해. 그래, 그래. 응. <laughs> 쌤이, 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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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치. 어떻게 사랑하는 거야? 어떻게? 응? 어떻게 사랑해? 애교 떨고 사랑해야지. 애교 떨고. 어떻게 하는 거야? 애교 떨고. 어떻게? 애, 애교 떨고. 아이고, 그렇게 <laughs> 애교 떨고. 이렇게 애교 떨면서 사랑하는 거야. 음. <laughs> 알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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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이제 쌤이 사랑했으니까 내려오고. 자, 하나는 어떻게 하라고? 하나도 하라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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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아이고, 우리 길쭉이 하나. 하나는 어떻게, 어떻게, 엄마 어떻게 사랑할 거야? 어떻게? 응. 두 번만 사랑할 거야? 이렇게? 두 번 핥아주면 끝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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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빠는 하도 핥아줘가지고 아빠 코가 헐었어. <laughs> 우리 하나가 하도 핥아줘가지고. 그래서 아이고, 이뻐. 하나, 하나, 하나는 엄마를 그렇게 사랑해. 그래서 우리 하나하나 아프지 말고 커. 자, 오늘 신축년 마지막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 애기들하고 어, 사랑의 뽀뽀, 사랑의 키스 하면서 앞으로 건강하게 살자고 약속했습니다. <laughs> 우리 하나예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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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노, 어노, 어노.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